자식들이 성장해서 독립을 해도 쉬고 싶을 때 찾아오고 싶은 집. 아버지 용철 씨는 그런 집을 짓고 싶었답니다.
일하면서 말해.
흙을 가해서 위로 올려. 어, 그런 식으로. 어, 우리 딸을 삽질 잘하네. 그, 농부 후, 후계자로 일단 키워야겠다. 앞으로.
아니야. 안 돼. 아빠가 십 년 전에 이제 귀농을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음. 어, 집을 얻으셔서 이렇게 허 벌판이었는데 이렇게 가꾸셨어요.
아버지의 오랜 꿈은 십 년 전 삭막한 폐가에서 시작됐죠. 심폐소생술을 하듯 나무를 심고 온기를 채워 손수 가꾼 보금자리랍니다.
쓸만해요?
그럼요. 농사 자체가 그 몸에 익힌 것 같아. 익어져 있는 것 같아. 직장 생활 할 때부터 이렇게 나는 시골 사람이고 이런 일에 적응해서 잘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은 이미 어렸을 때부터 몸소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살다 보니. 그래서 지금은 자연스러워요. 또, 또 이제 이렇게 자식들이 왔다 갔다 하는 가운데 또 저 나름대로는 옛적 시골에서 살았던 또 추억으로 남고 또 그래서 여기가 보금자리가 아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laughs>
전라남도 완도, 고향집을 옮겨놓은 듯한 공간. 그 사이 식구도 늘었습니다.
제, 어, 오케이.
여기를 잡고 하면 될까요?
제, 제껴보게. 오케이.
올가을 예식을 앞둔 막내 사위와 결혼 이 년 차인 둘째 사위에게 이곳은 주말 농장.
뭔가 이렇게 여자친구가 이렇게 이런 생활을 하는 곳이 있다 해서 처음에 되게 좀 놀랐는데, 그러면서 저도 오늘 한 두 번째 온 건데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매번 올 때마다 좀 힐링을 많이 하고 가는 것 같아요. 네.
알아서 척척 <laughs> 불 지피는 일도 둘째 사위에겐 제법 능숙해 보이죠. <laughs>
잘 붙었어. 이제 반대쪽도 한번 해보게.
예, 여기 맞습니까?
어, 어. 아이고, 어, 훌륭하네.
다 가르침이 좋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잘하고 있구만.
어깨 너머로 배우고 있습니다.
아. <laughs> 저희들은 행운이죠.
위험하다, 가스가.
뭐 이렇게 장모님이 <laughs> 음식을 잘해서 얼마나 좋아요.
이거 묵이야.
응.
도토리묵.
근데 색이 별로 안 센데?
이게 끓으면서
응.
친정어머니의 음식.
한번 해볼래?
자꾸 내려.
이렇게 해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아주 삼십 분 동안 이러고 있어. 벌받아.
<gasps> 벌받아.
한쪽 방향으로?
한쪽 방향으로 안 타게 젓는 거지?
어. 어, 어. 신기하지.
큰 달고나 같아. <laughs> 달고나밖에.
소다 집어넣을까, 소다?
어. <laughs> 달고나밖에.
엄마가 이렇게 저가 묵을 좋아한다고 저 갈 때마다 묵을 준비해 주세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우리 딸들 올 때마다 사위 올 때마다 묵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엄마처럼. 이거 지금 생각하니까 지금은 돌아가시고 안 계시지만 그게 다 추억인 것 같아요. 어, 그게 엄마의 사랑이잖아요. 음식으로 전해지는 사랑.
어, 이런 마음이 담겨 있는지 몰랐던 것 같아.
<laughs> 그러게. 어, 어. <laughs> 맞아. 음.
오늘도 어머니의 그 사랑이 딸들에게 전해지는 걸까요? <laughs>
씻었어.
파 데칠 거거든.
응.
파는 머리가 더 두껍잖아.
응.
파를 머리부터 넣어.
머리 먼저? 음.
머리부터 넣어가지고
네, 갓 뽑아온 쪽파로 미나리처럼 강회를 만들 거랍니다.
이 데쳐서 찬물에다가 이렇게 넣, 넣으면 이 색깔이 파래져. 더 파래.
어.
음,
선명해지는 거야.
어, 어, 선명해져. 이렇게 짜가지고 이제 손을 여기다 끼워.
음,
그래서 이렇게 감아. 이렇게 해서 손 끼워가지고 이렇게 감아.
음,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어.
음,
꼬리를. 예쁘지?
음.
이렇게 해가지고 초고추장 찍어 먹으면 돼.
음.
간단하네.
어, 간단하면서도 좀 그래도 정성 들인 것 같잖아, 음식에.
<laughs>
<laughs> 어, 다 쏟았잖아.
음.
음.
나중에 우리 시어머니 오시면은
응.
음.
해드려야겠다.
어, 역시.
<laughs> 칭찬을 못 받을 것 같아.
왜요?
너무 안 예뻐요. <laughs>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결혼한 사람, 결혼 아직 안 한 사람, 결혼한 지 오래된 사람. <laughs>
<laughs> 아무렴은 어떻습니까? <laughs> 행복한 웃음이 돌돌 말아졌는데요. 조그만 텃밭인데도 필요한 건 다 있습니다.
오늘은 부추도 있으니까 부추도 좀 넣을게.
음. 지금 나온 건 쪽파?
어, 쪽파. 부추도 요만큼만 넣지. 이게 한번 심어놓으니까 해년마다 올라오더라고요. 특히 봄에 부추는 좋다고 해가지고.
어린 시절 그리움을 심듯 남편이 가꾼 텃밭에 아내도 스며들었죠.
옛날에 엄마가 김치에다 젓갈 넣는 거 안 먹었거든?
어.
어,
근데 엄마가 완도로 시집을 갔잖아.
응.
어,
그래서 완도 전라도 김치는 젓갈이 많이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먹다 보니까 익숙해.
음.
맛있어?
어, 맛있어.
<laughs>
이제는 젓갈이 들어가야 맛있어.
다가 양도 넣고 이거를 어 젓갈 넣었어.
이건 젓갈 넣은 거야? 어.
멸치액젓하고 까나리액젓 넣었는데 응, 됐어.
음.
김장김치가 떨어졌을 때쯤 매콤한 고춧가루와 곰삭은 액젓에 버무린 겉절이만큼 입맛 돋우는 반찬은 없죠? <laughs>
조서방.
맛있을 것 같은데?
방서방.
방서방. 방서방! 조서방! 안 보러 오래.
사위의 맛평은 과연 믿을 수가 있을까요? <laughs> 용철 씨도 가담해 보는데 무조건 맛있답니다. 네. <laughs> 아,
그 맛이야.
그 맛이야?
김장하기 위해서 했다 여기다가 비닐하우스를 이렇게 덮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뽑아서 먹으니까 아, 이게 이게 살아있네요. <laughs> 여보,
아,
장어하고 낙지 가져왔어요.
감사합니다.
완도에서 공수해온 식재료.
저희 고향이 완도인데요. 저희 어머님도 살아계신 생전에 에, 이 장어를 가지고 어, 된장국에 어, 호박을 이렇게 썰어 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어, 그 맛은 잊을 수가 없죠. 어, 진짜 아이고 항상 그립죠. 어,
좀 많이 해야 돼. 된장이에요. 장어 끓일 때 바다 생물이라서 그런지 어머님이 된장을 조금 풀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장어를 통째로 넣어가지고 국물 머리에서 국물 우러나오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통째로?
어, 통째로 넣어서 이따가
갯장어를 통째로 푹 과서 기가 허할 때 보신용으로 어머니가 끓여주셨던 장어탕. 호박을 듬성듬성 넣고 양파로 단맛을 내어 잡내를 잡습니다. 매운 고춧가루 때문일까요? 국냄새가 서서히 퍼지면 이 공간은 온통 어머니 향기로 가득합니다. 코끝에서 가슴까지 전해지는 시큰함. 그땐 몰랐습니다. 불현듯 찾아오는 배고픔이 그리움인 것을.
그래도 제가 광주에서 이렇게 자취하고 학교 다니고 그러면은 그렇게 많은 보따리를 가지고 음. 찾아와요. 음. 진짜 한 여섯, 일곱 개 보따리를 가져오셔가지고 완행 버스로 오셔서 가져오면은 그때 당시에는 몰랐죠. 근데 이제 와서 생각하니까 제가 저로서는 참 부모에 대한 사랑을 그때 알았다면 좀 더 더 잘해드리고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허기진 마음도 순식간에 잠재우는 소리. 삶의 허기를 채우는 영혼의 레시피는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네, 한 그릇이면 충분합니다. 가슴 가득 추억이 고이는 음식을 물려주고 싶다면 욕심일까요?
황기하고요, 가시오가피, 헛개나무 이렇게 세 가지 들어갔습니다. 아이고, 아주 제대로 우러났네요.
아이고, 국물 다 우러나.
원기를 보강해줄 약재를 우린 물에 백숙을 끓인다는데요.
아이고, 맛있겠다, 우리 사이들.
아이고,
예나 지금이나 사위사랑은 장모의 씨암탉이 최고죠. <laughs>
아까 그 가져왔. 다 골랐는가?
예, 골랐습니다.
조서방 이게 뭐인지 안가?
어, 뭐예요?
이게 저 완도에서 나오는 강선돔이네.
와,
이놈은 여기서 숯에서 이렇게 은근하니 은은하니 보여야만이. 전라도에서는 아무나 먹는 음식이 아니네, 생선이.
아,
어, 특별히 우리 조서방이 와서 이게 이제 구워지는 거네, 오늘.
감사합니다.
아, 익힐 때는 저렇게 불에 익히는 게 아니라 숯불에 이렇게 익혀야 은은하니 고기 맛도 좋고 생선 본연의 맛이 나와. 우리 귀한 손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은 항상 알고 있지?
오늘이 그날입니까?
<laughs> 그래서
네, 귀한 손님에게만 주시던 어머니의 생선 요리. 숯불향 가득 사랑도 익었습니다. 네. <laughs> 모든 음식엔 이야기가 담겼죠.
어, 이 맛이다.
할머니네 가면은 막 이렇게,
응,
음, 맞아.
이렇게 해가지고 막 국물 묻히고 그랬잖아.
음, 음.
아,
응,
손주들이 오면 놀이삼아 했던 음식.
띄는 방법도 봐봐봐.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그러면 예쁘게 떠져.
돌려서.
계속 돌려. 이렇게 이렇게.
새 식구가 된 사위도 추억을 나눠 먹습니다.
우리 딸도, 음.
응.
음.
음,
우리 막내도
맛있지?
오.
음, 음,
먹었어?
네, 먹었어요.
음,
오.
맛있어?
음.
어머님도 하나 드세요.
네, 전염성이 강해도 좋은 건 사랑뿐인 것 같죠. <laughs>
<laughs> 이렇게 우리 사위들도 이제 우리 집으로 와서 이제 내 가족이 됐으니까 항상 뭐 부모 마음처럼 다음에 이제 자식들이 이렇게 태어나더라도 똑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생활하지 않을까. 어, 저도 마찬가지 저희 부모가 그랬듯이 그런 마음은 똑같으리라고 봐요.
이 시간이 그리워지는 날이 언젠가는 또 올 겁니다. 추억은 맛과 향기로 기억되는 것이니까요. 한 입 물면 어머니가 또 생각나겠죠. 남편과 아내 식성도 제각각이지만 두 세계가 만나 부부가 되고 한 가족이 된 음식들이 가득합니다.
이게 처갓집에 온 그 닭.
그 시험탕인가요, 이게?
마음이 고플 때 생각나는 한 끼의 식사가 되기를 부모는 바랄 뿐입니다.
여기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장모님 이거 매일 해줄 수 있어요?
뭐야? <laughs> 나 애들 힘들고.
매일은 힘드세요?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씩 놀러 가겠습니다.
아, 네. 여기 꾸밀 때 그 아빠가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더 잘.
저희가 또 아기를 낳고 또 손자 손녀가 또 여기에서 이제 놀러 오면서 만들 수 있는 추억을 우리 집안의 그런 자리로 만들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아빠랑 옆에서 같이 뭔가를 자꾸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더 자주 오게 되고 그래서 가족들이랑 추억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우리 가족의 영원한 행복을 위하여!
위하여!